항상 예예. 반갑습니다. Sing for me, everybody. Sing it 올라 올라 에 오. 한 번 더 sing it 올라 올라 에 오. 한 번 더 sing it 올라 올라 에 오. Everybody sing it 올라 올라 에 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차붐입니다. 많이 덥네요, 위가. 제가 이거 노래를 진짜 오랜만에 부른 거예요. 이게 노래가 한 5년 됐거든요. 근데 제가 이 노래를 부른 이유가 이러다가 다 벗는 거예요. 이 노래를 부른 게 이제 RAP HOUSE가 20분 세트여서 좀 안 하던 곡도 들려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멜론에 제 이름을 검색을 해봤어요. 차붐 이렇게 검색해봤는데 이 노래가 1등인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 게 쇼미더머니에 나온 사람들은 쇼미더머니 음원이 원래 1등이에요. 제 노래 죽어도 좋아하는 5년 전 제 노래한테 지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제가 이 노래를 처음 했을 때가 제가 지금 34인데 29에 이게 앨범이 나왔고, 앨범 나오고 나서 처음 쓴 무대가 가리온 형들 크리스마스 콘서트였거든요. 그때 뭐가 오야? 안 돼? <laughs> 그때는 오프닝이었었고 오늘은 엔딩이고, 그리고 나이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는 되게 뭔가 남자 많고 약간 나이가 좀 있는 힙합 팬층이 거의 그랬는데 이제는 뭔가 나이도 되게 어려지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쇼미하고 나서 좀 달라진 게 DM 같은 게 와요, 친구들한테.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뭐 5학년입니다 뭐 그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좀 이제 캐릭터 약간 아저씨 캐릭터니까 제가 쇼미더머니를 봤는데 뭐 차붐 씨가 전 너무 웃겨요 그러면서 제가 뭐 오빠라 불러야 되나요? 삼촌으로 불러야 되나요? 뭐 그런 게 와요. 그럼 뭐 이제 답장을 다 보냅니다. 아저씨라고 부르시면 돼요. 병원 가보시고 네, 그렇게 <laughs> 제가 남기긴 하는데, 이제 이게 이제 연말이잖아요. 다들 우리가 한 살을 먹고 저도 이제 34을 넘어 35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게 되게 나는 좀 희망찬 게, 제가 지금 34인데 35살 형들이 여기 콰이엇 사장님도 35이시고 딥플로우 형도 35이고 헉피 형도 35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나는 내년이 되게 기대가 돼요. 하지만 염따도 35이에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희망을 짓밟아버립니다. 그래서 저 이제 공연 이제 계속 할 건데 저희 회사에 리비도라는 친구가 있어요. 믹스테이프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그 친구가 도와줄 거거든요. 제가 좀 부를게요. 나오면 돼. 경민아? 나온대. 나온대. 저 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갈게요.